안녕하세요.
야, 오늘은 엄마랑 워터파크에 왔어요. 야호!
저번에 이어서 두 번째 시간으로 지금 마련을 했는데요. 이번 주에 원래 빨리 하려고 했는데 바쁘다 보니까 이렇게 늦어졌네요.
맞아요. 여기서 시작할 건데
거기가 어딘데요?
안 보이세요, 저?
아, 잠깐만요. 제가 이게, 아, 갔어요, 갔어요. 딸!
여기 노랑,
아, 딸은 내가 가기만 하면 도망가요.
여기 노란색을 타볼 건데, 어, 이 사람이 먼저 자리를 잡았네요.
아, 먼저 양보하세요. 먼저 가세요. 저희는 아주 젠틀한 사람들이거든요.
먼저 가세요. 저희는 크리에이터라서 괜찮습니다. 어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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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분 같이 타셨나요? 여기 가서 또 눌러야 돼요?
네.
눌러, 눌러. 안 나오네요.
파란,
아, 파란색이 되면, 잠깐만요.
응, 빨리.
오!
<laughs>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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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실화냐?
어, 나만 튜브 타고 가는 거 봐봐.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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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laughs> 딸 쫓아와. <laughs> Follow me.
점!
아! 다 온 거죠?
<laughs> 엄마, 나 정말 칠 뻔했어.
쳤으면 가만 안 놔뒀을 거예요.
엄마, 여기 내가 거꾸로 올라가 볼까?
자, 하나, 둘, 셋.
<laughs>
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 물론, 아, 어, 이분 못 가고 있어요.
어.
물론, 물론 현실에서 이러면 안 되지만, 아, 부딪힐 뻔했어요.
<laughs>
현실에서 이러시면 큰일 납니다. 아마 안전요원이 잡을 거예요. 그 전에 나가시라고.
하지만 여긴 안전요원이 없어요.
내가 왕이지롱.
<laughs>
아, 저 철부지 딸을 좀 데리고 와야 될 것 같아요. 실험 정신이 강한, 어머, 이거 봤어요?
네.
이거 뛰어오르면 뒤로 자꾸 밀려요.
와.
올라가고 싶어도 뒤로 오는데?
<laughs> 이, 저, 저가 올라가는 거 잘 보세요.
<laughs> 뒤로 오는데? 뒤로 오는데? 나 못 올라가는데? 아, 뛰면서 올라가요?
네.
뛰면서?
근,
뛰면서 그래도, 그래도 이쪽으로 오는데? 어어, 나 위로 가기 필살기.
아, 어, 어.
위로 가, 위로 가, 위로 가, 위로 가, 위로 가.
위로 가, 위로. 근데 저기 동그란 부분부터는 위로 못 가요.
어머, 밀렸어요, 저. 와, 진짜 이게 세대 차이인가요?
어!
엄마와 딸의 세대 차이?
와, 나 거의 올라온다. <laughs> 와, 나 대박이야.
와,
어떤 분 뚫고 지나갔어.
나는 그냥 걸어 올라가요. 두두두두두두두두두 딸이 있는 곳으로 달려!
<laughs>
달려, 달려, 달려! 달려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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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니, 하니.
나 달려. 아, 왜 거기 올라가서 죽니? 아니, 이 세상 끝까지 끝까지.
아, 이게 달리다 보니까 올라가는 게 아니었네요.
다시 빼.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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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베베베, 베베베. 난 저기를 가고 말 거야!
참 쓸데없는 짓을 저기서 펄쩍펄쩍 뛰고 있는 거 저 제 딸이죠?
야! <laughs> 네. 쓸데없다뇨. <laughs>
아니, 그 쓸데없는 왜 그런 실험을,
아니, 실험을 해봐야 이런 것도 잘 알죠.
그런 실험을 하는지 도통 이해 안 되는. 나는 근데 어디 갔냐? 내가 나를 못 찾고 있는 거?
<laughs> 아니,
어? 어딨지? 야, 내가 안 보여. 내 뛰고 있는데?
그거 한번 눌러보세요. 뭐야?
뭐야, 없어졌어.
엄마 자기 화면으로 왔어요. 자기 화면. 자기 시야.
어, 그거 어떻게 바꾸는 건데?
몰라요.
몰라요? 모르면 어떡해요?
저도 전에 그랬다가 시야를 바꿔봤어요. 아, 진짜.
시야를 그러니까 어떻게 바꿔요?
아니, 근데 어떻게 바꾸는 건지 기억이 안 나요.
어머.
망했네.
<laughs>
재, 재설정하세요. 재설정.
재설정이요?
네. 스킨 재설정하려면 저기 왜 내리셨어요? 캐릭터 재설정 누르시면 돼요.
어, 죽었는데요?
아니, 죽어가지고 재설정하는 건데요?
근데도 안 보여요.
뭐야?
어, 회오리가 내 앞에서 막 치는데? 어, 이거, 이거, 이거 내가 안에 들어가 있는 것 같은데?
아, 음, 저도 그건 모르겠는데.
아, 이거 어떡하죠?
음,
내가 뭘 잘못 눌렀나 봐요.
나갔다가 다시 들어오신,
저 잠깐 나갔다가 올게요.
네, 저는 열심히 여기 올라가고 있어요.
어, 근데 나갔다가 들어왔는데도 안 되면 어떡해요?
그러면 그냥 그렇게 하셔야죠.
어머, 이런 무책임한 말이 어딨어요? <laughs>
진짜 그렇게 하셔야 되는데요.
어, 나왔다. 아, 이제 딸한테 갈 수 있는 거예요?
네, 저, 저, 여, 저기, 막, 내려간, 내려가는 분 엄마.
어우, 이야. 저 내려오는 분 저예요.
<laughs>
저, 어우!
아, 저게 뭐야. 아니, 엄마가 올라가다가 저를 쳤, 내려가다가 저를 쳤어요. 제, 제가 올라가고 있는 저를 쳤어요, 엄마가.
아니, 이거, 우리 근데 이거 왜 하고 있는 거야? 이 여기 위에서 왜 올라가고 있는 거야? 난간에? 난간을 위해서?
<laughs>
나 또 부딪힐 뻔했는데?
아, 저는 그냥 실험하는 거예요. 어떤 분, 뭐야, 이거. 올라간데 어떤 분 거꾸로 가시는데요?
아, 저분
<laughs> 어, 저분 왜, 왜 저러시는지.
참 힘들게 가시네요.
어,
아니, 우리 다른 데도 가봐야죠. 여기서 왜 자꾸 이러고 있어요?
아니, 그러면 엄마, 난 엄마 보여. 완전 반대쪽으로 가고 있어.
아, 올라가려고요. 다른 것도 타봐야죠.
네. 저는 노란색으로 열심히 올라가고 있습니다.
어,
봤어요?
런, 뛰어. 그렇지! 다리가 안 보이게 뛰어다녀야지.
거기는 다 보이는데.
아니, 근데 백학고 나르시는 왜 도대체 거기 가가지고 그러고 계시는 거예요? 진짜 끈기 한국인이다.
우와! 아!
Oh my God!
Oh my God! 아!
올라왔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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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왔어요.
대박이에요! 거꾸로 올라왔어요!
어, 집념의 여자, 여인이요. 집념의 여인. 야, 대단하다.
예!
내 딸이지만. 그리고 파란색으로 내려가는 거예요?
<laughs>
어머, 방금 천둥번개 쳤는데 나 혼자만 치나 봐.
음... 왜요? 손토막 외쳤어요?
네. 어디로 가시게요?